어린 자녀가 많으신가요? 아니면 가족 구성원분들이 많으신 분들은 어떠세요? 오늘 보여드릴 집 가변형 포룸 세대입니다. 원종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방 개수를 원하시면 포룸으로 가능하고요. 아니시면 방 하나를 굉장히 크고 넓게 쓰시고 싶으시면 3룸 세대로 가능해요. 36평형대의 큰 평수를 자랑하는데요. 판상형 포베이 구조 설계로요. 집안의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넓어서요. 별도의 팬트리 공간과 통베란다가 있는 집이에요. 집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집산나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현관인데요. 현관이 이렇게 긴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요. 바로 앞에 복도에다가는 이제 유모차라든지 자전거 보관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자, 왼쪽과 오른쪽 보시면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템바보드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자, 일괄 소등 스위치 앞에 잘 들어가 있고요. 정면에는 키 큰 신발장 총 3칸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중간에는 거울로 포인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번 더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3개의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스무스하고 잘 열리고 닫힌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이제 아파트형 구조로요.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런 구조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 들어오자마자 거실과 주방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생활이 보호되는 장점이 있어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크고 넓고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바로 앞은 주방이고요. 자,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살펴보게 되면요. 자, 거실 공간이 굉장히 커요. 정말 크고 넓은 이제 대형 거실인데요. 운동장만 해요. 정면에 창문은 크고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와 그 다음에 이쪽에 TV 자리 같은 경우에 간격이 4m가 넘는 사이즈로요. 이제 큰 사이즈입니다. 자, 가까이 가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이쪽 이제 TV 자리인데요. TV 자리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이제 두 개의 벽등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앤티크한 이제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요. DP되어 있는 것처럼 거실장을 놓고 TV 설치하는 것도 가능해요. 일단은 길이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대형 사이즈 TV 설치 가능해서요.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가족들끼리 앉아서 TV 시청하시면은 영화관에 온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상부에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우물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에 라인 조명 등으로 이렇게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에너지 효율성 좋은 실링팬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돌아가서 한번 보게 되면요. 자, 이쪽은 이제 소파 자리인데 소파 길이감이 굉장히 좋아가지고요. 자, 지금 이제 5인용 소파거든요. 근데 5인용 소파를 놓고서도 이제 별도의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대형 사이즈 소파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남는 자리에다 안마의자 같은 거 놓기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상부에 보게 되면요. 이게 대용량 사이즈의 LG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문은 크고 넓고 개방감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로 돌아서 이제 주방 한번 살펴볼 건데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먼저 동선 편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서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양날개에 이제 냉장고 2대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 비스포크 냉장고 3대가 충분합니다. 자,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당인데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자, 왼쪽 이쪽엔 서랍장이 있어서 전자레인지 밥솥 놓기에 편리하고요. 오른쪽서부터 싱크볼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3구형 가스레인지 잘 들어가 있고요. 자, 별도로 이렇게 여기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족들 간에 식사하실 때 간단한 국이라든지 이제 따뜻하게 드실 수가 있고요. 저 앞쪽에 보면요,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기 겸 이렇게 콘센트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인테리어 신경 쓴 게 보이고요. 자, 그럼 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안방 사이즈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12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요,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무엇보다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채광과 통풍이 굉장히 좋은 구조고요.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DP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침대 이렇게 놓으셔도 되는데요. 침대를 안쪽으로 밀어넣게 되시면 별도의 공간이 남기 때문에 화장대라든지 이제 컴퓨터 책상 놓기에도 굉장히 용이해요. 자, 그리고 안방 욕실이 굉장히 큰데요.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게 되면요, 자, 안쪽에서부터 헤드 샤워기가 잘 들어가 있는데요. 양쪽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샤워할 수 있는 동선이 굉장히 크고요. 전혀 지장이 없이 샤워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집의 메인 욕실만한 크기로요. 세면대랑 양변기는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젠다이 선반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기 편리하게끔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한번 볼 건데요. 오늘 보여드린 방 사이즈가 전부 다 커요. 그래서 다자녀가 계신 분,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께도 정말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이제 안방보다는 이제 작긴 하지만 안방만한 사이즈의 두 번째 방이에요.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 이쪽 방을 쓰는 거 추천드리고요. 침대 놓고도 반대쪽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요, 별도의 수납력 좋은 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 들어갈 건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 가변형 포룸 세대예요. 그래서 방 개수를 원하시면은 4개의 방으로 쓰셔도 되시고요. 아니면은 이 세 번째 방을 큰 원룸 같은 방으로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굉장히 넓은데요. 일단은 왼쪽과 그 다음 바로 앞쪽에 문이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 문 사이에다가 벽을 하나 설치하게 되면요, 이게 방이 이제 하나가 더 늘어나서 이제 포룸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나는 굳이 방이 4개가 필요 없어, 그냥 이 방을 온전하게 넓은 공간으로 쓸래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그냥 넓게 쓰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쪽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우리 고객님들의 이제 자유도가 있는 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큰 통베란다가 있는데요. 요새는 이제 통베란다 있는 집이 조금 많이 드물어졌잖아요. 자, 여기 베란다로 나가 보게 되면요. 자, 여기 끝에서부터요. 자, 보일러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저쪽 반대쪽 끝까지 이렇게 넓은 통베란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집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는 데다가요. 자, 중간에 이렇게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 설치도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오늘 보여드린 집은요, 별도의 세탁실도 있어요. 팬트리 공간도 있기 때문에요. 세탁기를 이쪽에다 놓든지 아니면 별도의 팬트리 공간에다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자유도가 있습니다. 자, 방금 말한 팬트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앞쪽에 있는데요. 자, 이쪽 공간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넓은 이제 공간이 하나 있어요. 자, 이쪽 DP되어 있는 선반장 뒤로 보시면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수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세탁실로 사용도 가능하지만요, 이쪽에다 시스템 행거 같은 거 이제 설치를 하셔가지고요, 별도 옆에 이제 보조 주방 겸 아니면은 이제 여기 수납 공간을 사용하신 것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대형 평수답게요, 메인 욕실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일단 말씀드린 게 먼저 욕조가 시공된 집이에요. 양쪽 폭이 굉장히 넓죠? 대형 사이즈의 욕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반신욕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같이 목욕하시는 것도 이제 권장드리도록 할게요. 해바라기 수전과 헤드샤워기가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 공간 보시면은 이제 세면대랑 양변기도 잘 들어가 있어요. 젠다이 선반 되어 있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안방 욕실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을 살펴봤어요. 대형 평수에다가 이제 가변형 포룸 세대, 내가 방을 원하면은 4개로 만들어 쓸 수 있고요. 아니면 큰 방 하나를 같이 해가지고 3룸을 쓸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원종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이에요. 원종역의 모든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저희 집산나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